오늘 바로 시작하자마자 집 앞에서 좋네요. 집 앞에서 동탄 이거 조금 카카오 치고 싸게 싸게 찍었는데 그냥 시작합니다. 우선 시작할게요. 자, 우선 동탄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서동탄역은 뭐 없긴 하죠. 자, 그래도 집 앞에서 줬으니까 시작할게요. 자, 요거부터 시작하고 금요일 차 많이 막힐 것 같고 그러니까 최대한 남쪽으로 내려가는 게 이득이겠죠. 자, 우선 진안동 여기 동탄역 갔다가 병점으로 넘어갈지 북광장으로 넘어갈지 분위기 한번 봐야 되겠네요. 자, 이따 보시죠. <laughs> 자, 원입니다. 떨어졌는데 위치가 기가 막히게 애매하네요. 병점이 여기고 그나마 능동 먹자 이쪽을 하여튼 다 애매해요. 다 애매해. 그리고 여기가 북광장 남광장이고 다 애매한 위치인데 뭐 들어오는데 0.9m. 그러니까 거리가 딱 애매한데 떨어지네요. 여기가 딱 요 자이 아파트였나? 그러니까 자이 아파트 온 건데 병점 갈지 그냥 능동 절로 갈지 북광장 갈지. 여기는 또 서동탄역에서는 지하철 타봤자 재미가 없잖아요. 막 오산으로 내려가고 이럴 수가 없으니까. 그렇다고 뭐 외삼미동 쪽으로 굳이 세마 쪽으로 내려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여기서 잘 선택해야 될 건데 여기서 선택이 오늘의 이거 뭐야, 2점 몇 미터. 이거 이런 거 좋네요. 위례나 정자동. 근데 넘나 멀고도 험난하네요. 그리고 또 우선은 동탄 쪽에 좀 있고 우선 콜수는 아직 많이 안 올라왔네요. 역시 금요일답게 천천히 시작하죠. 항상 금요일은 1시부터니까. 우선은 콜 잡으러 어디로 가지? 아, 애매해가지고 여기로 올라가도 애매하고 여기로 가도 애매하고 애매합니다. 이쪽에서 떠도 멀고 다 멀어요. 자, 우선은 운을 믿고 좀 느긋하게 걸어 다녀 볼게요. 아직 콜수도 뭐 많지도 않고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니까. 자, 어이구, 영천동에서 도곡동이 바닥에 둥둥 떠 있다는 거는 기가 막히네요. 자, 우선 이따 오겠습니다. 콜 잡고 나타날게요. 어디로 갈지는 버스랑 이런 거 확인해 가지고 시간 봐서 빨리 오는 거 타고 움직이도록 할게요. 어디로 가도 어차피 어디든 콜이 나올 시간이기 때문에. 자, 이따 보시죠. 시작합니다. 금요일. 자, 원입니다. 오랜만에 충남 목배 넣어놓은 게 역시나 터져줘서 그냥 갑니다. 이거 어차피 내려가는 길이 지금은 덜 막히니까 한번 내려갔다가 그때부터 쭉 올라오면 될 것 같거든요. 이거 50분보다는 조금 덜 걸릴 것 같긴 한데 배방읍으로 내려갈게요. 오랜만에. 아니네, 여기 목배 안 넣어놨는데 어디다 넣어놨지? 천안에 여기다 넣어놨나? 네, 맨 위에 거에 넣어놨었네요. 자, 우선은 요거 가겠습니다. 오랜만에 아산에 대해서 한번 구경 같이 가시죠. 아산 온천역이 지금 그쪽이 온천을 다 안 해가지고 됐다 조용하다고 했거든요. 한번 경험 삼아 보여드리러 내려가 보겠습니다. 콜 줬을 때 내려가서 정보 공유를 해야죠. 자, 그러면 아산 배방으로 내려갈게요. 자, 배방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과연 배방에서 잘 살아올 수 있을지요? 지켜보시죠. 콜은 이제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아요. 2000콜. 한 도착하면 한 2700콜 정도 되겠네요. 자, 이따 보시죠. 배방에서. 자, 원입니다. 지금 저 위쪽도 비가 오나요? 여기 계속 비가 오네요. 아, 정말. 여긴 것 같은데, 버스 정류장 제건. 5분, 5분, 5분 후에 버스가 있네요. 어딜 가는지 모르겠어요. 쌍용, 천안역, 터미널까지 가고, 불당 쪽으로 빠지는 건 없네. 우선 불당 아니면 두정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쌍용에서도 콜 올라가는 게 조금 뜨긴 하거든요. 우선 눈치 싸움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내려왔으니까. 당진까지. 아, 근데 비가 와가지고 문제네. 비만 안 오면 그래도 좀 할만한데, 비 와서 최대한 그냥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공도. 아, 여기 비가 오냐 하필. 자, 우선은 여기에요. 이상한 데 있어요. 자, 우선 이따 보시죠. 우선은 불당으로 가는 게 가까우니까 신불당으로 갈 것 같아요. 여기서 요렇게 가서 이쪽 어디서 내려서 버스를 요 위로 가는 걸 타면 될 것 같거든요. 여기 천안은 환승이 되나요? 천안도? <laughs> 잘 몰라서. 자, 우선은 불당 쪽으로 갈 것 같아요. 두정까지 가기 너무 머니까. 자, 이따 보시죠. 자, 원입니다. 우선 콜 엄청 터지는데 그냥 권선구 잡았거든요. 우선 비가 와서 우선 올라갈게요. 이게 우산도 없고 해서 올라가겠습니다. 그냥 45,000원에 수원으로 올라갈게요. 50분 정도 걸린다고 하고, 아, 비 와서 못하겠어요. 다들 우산 쓰고 다니세요. 아, 여기는 왜 비가 오고 있어. 자, 우선은 이따가 보시죠. 이게 비 와서 하기가 힘드네요. 자, 이따 보시죠. 원입니다. 우선 여기 도착했고요. 아, 아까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진짜 그냥 뭐지 1. 몇 킬로 버스 뒤로 타야 되는데, 버스 어차피 찍었으니까 환승이 돼요. 천안에서도. 처음 알았어요. 천안에서 환승이 되는데 하여튼 내려서 대밖으로 버스 타고 갔어요. 아, 이거는 비 오니까 우산을 살 수가 없는 게 이쪽은 지금 비가 안 오는 걸 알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내리자마자 이거 원동조서 요거 우선 갈게요.
근데 천안 비 억수로 오네요. 진짜 깜짝 놀랐네요. 깜짝 놀랐어. 그래서 비 와가지고 후딱 탔어요. 좀 뭐 정보 좀 알려드리고 뭐 좀 하고 싶었는데 우선 버스 타고서 뭐 신불당을 가던 두정을 가던 뭐 하고 싶었는데 거기서 우선 쌍용동 쪽으로 나오는 버스 있어. 쌍용동 쪽 나오다가 뭐 이러다가 그냥 뒤에서 뜨길래 잡고서 그냥 내려서 버스 다시 타고 대빠꾸 했거든요. <laughs> 아이씨. 우산 사기기에는 우산을 살 건 아닌 것 같았어요. 왜냐면 위쪽은 비가 안 오는 거 아니까. 그래가지고 조금 그냥 바로 잡고 나온 건 좀 아쉽네요. 정보 전달이 전혀 되지 않았네요. 근데 콜은 확실히 그건 확실합니다. 그 뭐지? 콜마너의 콜은 엄청 많아요. 이게 아이콘보다도 콜마너가 콜이 더 많습니다. 오늘 또 구독자분 같이 만났거든요. 거기서 또 만나가지고 그분은 신불당 잡고 가셨고 저는 이제 그냥 치고 올라오는 게 나니까 올라왔는데, 와, 하여튼 우선 뭐야, 요거 갈게요. 오산 우남이면은 뭐 오산시청 근처니까. 아, 근데 하여튼 비가 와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아, 자, 내려가고, 다시 또 오산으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오산은 비 안 오겠죠? 우선 올라오는 길에 평택 쪽부터는 비가 안 왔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오산도 비 안 올 것 같으니까, 자, 후딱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보시죠. 자, 원입니다. 어이구, 콜이 막 터져요. 여기 왔더니 확실히 콜이 많네요. 역시 원동은, 아이고, 이거 콜을 잡아서, 원동은 요거 여기가 시청 박스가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시청 박스 때문에 콜이 엄청 울리고 있고요. 노지로는, 이 카카오는 푸단 킨 것도 아닌데 하여튼 콜 줘서 바로 갑니다. 게다가 업단가로 들어와 가지고 바로 날라가야죠. 아, 콜은 많아서 콜 좀 보여드려야겠다. 안산 선부동이, 세마역. 근데 세마역 들리는 것도 갈만해요. 어차피 올라가는 길이니까. 정자동 2만원은 별로고, 봉담, 25,000원. 봉담도 괜찮죠. 봉담 이 시간에 들어가면 괜찮아요. 금요일은. 한숲시티 2만원. 한숲시티 여기서 금방 갑니다. 그래도 25,000원 줘야지 갈만할 것 같아. 지금 가면은 그 12시에 있는 셔틀 타고 나올 수 있어요. 갈만합니다. 가격만 잘 준다면. 우선은 요거 장미아파트, 아씨, 완전 멀다. 멀어도 단가 때문에 잡을 수밖에 없죠. 44,000원이면 1km도 열나 뛰어가야 돼요. 봉담 25,000원, 동일 센트럴, 동일 2만원은 뭐 원래 기본 요금 드리고. 자, 우선은 거리가 멀어서 열심히 저쪽 가야 되니까 우선 넘어갈게요. 오산에는 콜이 터지고 있네요. 금요일날 역시 금요일 답습니다. 자, 이따 보시죠.
원입니다. 도착했어요. 생각보다 엄청 빨리 오네요. 우선은 지금 이제 12시니까 이제부터 시작인데 산본역은 진짜 조용하네요. 요즘 오시는 분들마다 산본 조용하다 조용하다 하는데 우선 기사님들도 엄청 없어요. 여기가 이 정도로 기사님이 없을 곳은 아닌데, 그래서 요 앞쪽에서 버스 있나 확인해서 버스가 그때 뭐 온다. 의왕중학교 산본역. 우선은 산본역 쪽으로 가긴 할 것 같은데, 우선 제가 저번에 여기서 버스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의왕중학교 버스 들어가는, 그러니까 이렇게 상록수, 안산 자체를 가는 버스가 있구나. 그걸 보려는 게 아니고 요 라인에서 제가 저번에 봤던 것 같은데 아닌가 봐요. 3번하고 아닌데 당동 쪽으로 들어가네. 어디지? 그럼 요쪽 라인인가? 요 라인인가? 모르겠어요. 12시 넘어서 버스 500번인가 뭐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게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우선은 딱히 조용합니다. 조용해. 부림동 쪽 평촌이나 가야지나 뭐가 좀 있고, 그 외에는 지금 조용하고, 우선은 저는 슬금슬금 나가고 있어요. 일로 산본역 쪽으로. 우선은 산본역 쪽에서 우선은 뭐 하나 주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도 아무리 별거 없다 해도 뭐 하나 주겠죠. 이제부터 시작인데, 콜마나도 딱히 콜은 없고 없고 없고. <laughs> 자, 이제부터 푸단 있는 거 계속 쓰면서 일하면 될 것 같아요. 푸단이 지금 6개가 있으니까 푸단을 아직 지금 처음 켰거든요. 이제 5개 남은 건데, 자, 우선 콜 잡고 올게요. 딱히 뭐 버스 편도 뭐 없고 <laughs> 뭐 없네. 아, 뭐 있었는데 500번인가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좀 더 확인 제대로 하고서 하여튼 나타나겠습니다. 콜 잡고 올게요. 이따 보시죠. 원입니다. 우선 요거 잡았는데 송도 가는 거 35,000원 잡았어요. 얼마나 걸릴라나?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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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분 걸리네요. 우선은 제가 버스가 뭐랄까 이쪽으로 군포로 나오는 버스가 있길래 이걸 탔어요. 왜냐면은 3번을 원래부터 예전부터 그냥 계속 안 좋아했지만 요즘 더 안 좋다고 많이 들어서 그냥 여기 기사님이 없는 대로 나왔고, 역시 이쪽 오니까 CI마트 2만원 하나랑 그 뭐 주긴 주네요. 자, 우선은 송도 넘어갈게요. 글로버 파크 베리움 어딘지도 모르겠다.
아마 어디 쪽이려나? 해경 쪽이면 좋은데, 아, 요쪽이네. 테크노파크? 그쪽이네. 테크노파크 이쪽에서 해경 안 들어가고 이쪽에서 존버 하도록 하겠다고 말은 하지만 해경으로 걸어가겠죠? 모르겠네요. 해경 기사님들 많아가지고. 근데 콜 나올 때가 해경밖에 없긴 해서. 자, 우선 요거 들어갈게요. 송도에서 뵙겠습니다. 자, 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도착했어요. 트리플과 여기 뭐냐, 트리플 하여튼 이쪽에 도착했는데 셔틀을 타고 나가면 좋은데 제가 들어올 때 셔틀이 지나가 버려 가지고 아마 셔틀은 안 될 것 같고, 지금 서구 이거 계양이랑 부평 서구 이거 청라나 뭐 하나 운 좋게 들어오면은 타고 나가려고 넣어놨는데 오류왕길동만 2개 들어왔네요. 이씨. 오류왕길동 어차피 여기서 죽나 거기 가서 죽나인데 우선 0.9m였어 가지고 안 잡았거든요. 아이씨, 0.9는 너무 멀어요. 노지로. 단가도 엄청 좋았으면 모르는데 25,000원이었는데 여기서 그냥 그렇게 해도 나가서 간 다음에 하면 괜찮으니까 우선 푸단도 켰고요. 우선 거의 들렸다가 뭐 거기서 또 어차피 셔틀 타고 택틀 할 거면은 하나 더 타고 들어가야죠. 오늘은 뭐 늦게까지 해도 되니까 아직 시간적인 여유는 많습니다. 1시 반밖에 안 됐어요. 콜수도 아직 1000개 정도 있다고 치죠. 900개니까. 여기서 우선은 슬릉슬릉 걸어 나가 봐야죠. 뭐 테크노랑 캠퍼스, 아씨, 하여튼 슬릉슬릉 나가다가 뭐 하나 운 좋게 탁 줄 거예요. 뭐 금요일 날은 겁 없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단가만 괜찮다면. 오류왕길동도 한 3만원 찍혔으면 잡았을 수도 있는데, 아 근데 0.9 노지로 0.9였어 가지고 안 잡긴 안 잡았을 것 같아요. 말이 0.9지. 아, 너무 힘들어요. <laughs> 자, 이따가 뵙겠습니다. 뭐 하나 있다. 삥이네요, 삥. 자, 이따 보시죠. <laughs> 자, 원입니다. 3 정도 좋진 않아요. 잡았어요. 자, 우선은 거의 50분 죽었네요. 송도 도착하자마자 켰는데 연수까지는 우선 셔틀이 거의 바로 지나가길래 바로 타서 연수 나왔고, 연수에서 한 20분 또 있었던 것 같아요. 총 50분 죽었고, 이거 솔직히 좋진 않지만 우선은 나가겠습니다. 우선 여길 나가야 돼요. <laughs> 인천을 우선 나갑시다. 아, 인천, 인천, 인천 26분. 아, 그나마 섭정동 여기 바로 뚝 떨어지는 곳이어서 그나마 26분이군요. 저는 솔직히 더 걸릴 줄 알았어요. 그러면은 한 22분대 걸린다는 건데, 자, 우선은 부천으로 가겠습니다. 부천에서 시작해야죠. 다시. 부천이면은 뭐 이제 강서나 이런 거 해서 이제 그냥 주는 거 타야죠. 이 시간부터는 단가 좋고 이런 게 아니라 주는 거 그냥 타야 되고. 청라 2만원 28분 비슷하게 들어온 것 같네요. 청라 가서 저는 합정을 가고 싶었는데 합정을 못 가네요. 자, 우선 여기 부천으로 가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자, 여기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쭉 걸어 내려가야죠. 부천시청역과 상동역, 아마 상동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네요. 뭐 하나만 주세요. 여기 마지막 거, 첫 번째 거는 이제 육목배 쓸모가 없는 시간이어서 풀어놨어요. 아까 인천에서까지 육목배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뭐 목배가 중요하긴 한데 그래도 이순이빨로도 타고 다녀야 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제 운에 맡겨야 되고, 푸단이 또 남아 도니까 쓸모없이 하나를 또 터트려 주고. 와, 집이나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이쯤 되니까 집에 가고 싶네요. 예전에 막 40만원 찍고 했을 때는 콜이 진짜로 콜수도 계속 버텨줬는데 요즘은 진짜 콜수는 이 시간까지 잘 안 하지만 못 버텨주네요. 지금 이제 3시 바라보고 있는데 3시. 아, 그리고 이제 나이트도 열었네요. 메리트 이렇게 지나오면서 봤는데, 오씨, 메리트도 열어가지고 이제 나이트도 열고 하니까 전체적으로 다시 이제 좀 활성화가 되려나, 아니면 나이트가 장사가 엄청 안 되고 있을지 뭐 가지라느니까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게 여는 건 무조건 좋은 거죠. 그러면은 뭐냐, 구월동이나 저기 어디야, 계양 아라비안이랑 여기 상동 메리트까지 해서 하여튼 인천도 이제 다시 좀 야밤에 들어와도 조금은 밖으로 나가는 콜들이 나올 수 있어요. 게다가 특히 지금 서울은 우선 안 풀렸고 경기도가 풀린 거니까 서울에서 원정을 온 사람이 많긴 하겠네요. 놀고 싶으면 뭐 와서 놀아야 되니까. 자, 우선은 하염없이 걸을게요. 시청 쪽으로 고독을 씹으면서 뭐 거의 상동 쪽으로 갈 것 같긴 하지만 하여튼 쭉 걸어야죠. 뭐 뚜벅인데. 자, 이따 보시죠. 하여튼 저런 게 연 거는 매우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따 보시죠. 자, 원입니다. 공덕 좋네요. 공덕. 부천에서 서울로 나간다. <laughs> 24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죠. 예전에는 부천에서 마포 많이 넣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마포 잘 안 넣는데 지금 시간에는 뭐 <laughs> 지금 이거는 목배 푼 거에서 들어온 거예요. 목배 푼 거에서. 공덕 마포를 안 넣었는데 오늘 왜냐면 하나를 풀어놨는데 운 좋게 잘, 하여튼 공덕 좋은 거 좋네요. 공덕으로 우선 나가서 가격도 원래 여기서 뭐지 저 위쪽 마포 쪽 나가는 것도 20 그리고 1호도 가끔 찍히고 <laughs> 2호면은 매우 잘 줬네요. 자, 우선 공덕으로 가겠습니다. 공덕에서 또 시작하죠. 지금 한참 핫할 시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수도권이 더 핫할 것 같아요, 경기도가. 왜냐면 업소가 이제 경기도 쪽은 열고 서울은 못 열었으니까 아마 더 핫한 거는 제가 봤을 때 2만원. 자, 하여튼 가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경기도가 지금은 핫할 것 같아요. 한동안은 서울이 열기 전까지. 자, 이따 보시죠, 공덕에서. 자, 원입니다. 공덕 도착했어요. 피곤하네요, 이제 슬슬. 래미안 아파트에서 여기 내려가는데 지금 시간 200콜 아주 짭짜름해요. 아직 <laughs> 시작 안 했다고 하려고 했는데 사실 <laughs> 끝났죠? 아니, 시작하지 않았어요 하고 싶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끝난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운이죠, 운. 콜 들어오는 거 다 운인데 어떻게 될까. 푸단이 아직 10분이나 남아있는데 푸단으로 받은 게 뭐 없네요, 오늘은. 오늘 푸단 안 킨 걸로 두 콜이나 탔는데 <laughs> 푸단 키고는 한 콜도 못하고 있네요. 푸단 3개째 터트렸는데. 아, 정말 안암역. 아, 이제 그냥 막 이상한 거 하나 큰 거 하나 주면 좋겠네요. 막 여기저기 경유해서 막 4만원. 어차피 콜 탈 거 없으니까 여기저기 경유해서 4만원. 완전 멀리 갈 바에는. 아, 이제부터는 뭐 운이어서 뭐 할 게 없어, 할 게. 이제부터 들어오는 것들은 운이고 하나를 풀진 않았고 다 넣었거든요. 우선은 이제 15,000원짜리 삥 위주로 타야죠. 이 주변 근처 타고 다니면서 삥으로 이제 타고서 매출을 올려야 되는 시간인데 삥이 도와줄지 안 도와줄지 모르겠네요. 공덕인데 매우 좋은 곳인데 어찌 될지. 원래 여기 마포 여기 주차장에서 항상 집을 잘 보내줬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 시간에는 사실 집에 안 보내줄 것 같고 이제 곧 4시여서 버스가 <laughs> 다니겠네요. 오랜만에 이 시간까지 일하네요. 자, 우선 콜 잡고 오겠습니다. 지금은 공덕입니다. 하하. 자, 원입니다. 이겨냈어요. <laughs> 존버하려고 존버한 게 아니라 M버스가 이제 몇 분에 오지? 잠시만 이걸로 보자. 어이씨, 버스가 엄청 많아졌네 갑자기. M버스가 4분 뒤에 와요. 이게 영등포 가서 이제 여기 구일역 여기 가서 저는 이제 택시 탈 생각으로 있었는데 이겨냈네요. 목동 15,000원이 눈앞에서 사라졌어요. 아니었으면 지금 목동 가고 있었을 것 같은데, 와씨, 끝내 해냈습니다. 여기서 아마 마무리일 것 같아요. 여기서 계산도 아까 해가지고 26만 6천 원이었으니까 28만 6천 원일 것 같아요.
여기 뭐 하여튼 6만원 정도 되고, 여기 45,000원짜리 하나 있고, 여기도 여기에 2만원 더해지는 거니까 거의 10만원 좀 넘고, 여기 하나만 해도 구산동 가는 거. 그리고 여기서 76,000원 해가지고 하여튼 아까 미리 계산했는데 26만 6천원이었고 2만원이니까 28만 6천원. 4시 반, 4시 반에 철산 도착인데, 와씨, 이렇게 오래 했는데 <laughs> 아, 요즘은 오래 해도 매출이, 그러니까 제가 매출이 또 잘 찍어놓고 이런다고 뭐라 하시면 안 되는 게, 그러니까 평소 이 시간까지 했을 때는 그래도 30이 그냥 쑥 넘었었잖아요, 예전 영상들은. 근데 요즘 영상은 확실히 매출이 적어요. 그러니까 제가 못했다 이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단가가 조금 내려가고 죽는 시간이 조금 더 많아졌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우선은 요분 만나서 집으로, 뭐야 저기 어디 있는 거야? 아파트 안에 있나 보다. 자, 우선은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뭐야, 아, 신도림 요것도 괜찮은데요. 17,000원. 거리공원이면 어차피 진짜 신도림역 근처, 구로역이랑 신도림역 사이인데, 자, 그래도 철산 잡았으니까 집이 낫죠. 택시 타고 들어가기도 좋고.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내일 뵙겠습니다.